가스펠 프로젝트 스케치, 이번 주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부터 3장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요한계시록의 저자인 사도 요한이 일곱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2장과 3장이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차지하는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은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보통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려운 상징, 신비한 언어, 뭔가 시크릿 코드가 가득 담겨있는 비밀스러운 책이라고 이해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요한계시록은 서신서입니다. A pastoral letter, 목회자의 편지라고 하죠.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로마서, 골로새서에게 보낸 것처럼, 편지를 보낸 것처럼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가 되겠습니다. 계시록은 그 당시에 실제로 존재했던 7개의 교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목회자 요한이 전달한 것이죠. 계시록이 목회 편지라는 것이 2장과 3장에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요한계시록은 하늘의 언어로 신비하게 쓰여진 그런 얘기만이 아니라 하늘의 이야기와 땅의 이야기가 절묘하게 만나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하늘의 신비한 언어로 먼 훗날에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그것만이 아니라 현재의 이야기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신앙이죠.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현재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사는 그 삶, 하늘과 땅이 만나는 삶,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은 우리와 상관없이 멀리 있는 신비한 책이 아니라 우리 현재를 이야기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누구인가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라고 하죠. 2장과 3장에서 그 당시 소아시아, 현재 터키에 있는 일곱 교회한테 사도 요한이 얘기하는 것이고요. 또한 현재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요한계시록은 우리와 동떨어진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2장과 3장은 그것을 깨닫게 하는데 아주 중요한 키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2장과 3장이 계시록 전체에 차지하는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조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9절을 보면 예수께서 요한에게 기록하라고 한 내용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이걸 나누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 것, 이제 있는 일, 장차 될 일. 먼저 본 것은 무엇입니까? 계시록 1장에서 일곱 촛대를 지나다니시는, 거닐어 다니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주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일곱 촛대란 무엇입니까? 일곱 촛대는 교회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교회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것이 본 것입니다. 그럼 장차 될 일은 무엇인가요? 4장부터 22장까지 아주 길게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 즉 교회, 이 교회의 영광스러운 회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혹은 더 큰 스케일로 얘기하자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것이 되기까지 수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혼란과 핍박과 전쟁이 일어나고요. 승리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중간에 샌드위치처럼 2장과 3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2장과 3장은 그러므로 이제 있는 일입니다. 본 것과 장차 있을 일 중간에 있는 것. 그럼 본 것과 장차 있을 일, 이 관통하는 키워드는 무엇인가요? 그것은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장, 3장도 교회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교회는 교회인데 어떤 교회인가요? 현재의 교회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1장에서는 예수님이 교회와 함께 하심을 본 것이고요. 4장부터 22장은 영광스럽게 회복될 교회를 묘사한 것이고요. 그 중간 샌드위치에 있는 2장, 3장에서는 현재 교회에게 주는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2장, 3장에 나온 현재 교회에 주는 메시지를 잘 이해하고 실천해야 1장에 본 것, 4장부터 22장에 장차 될 일, 그것이 가치가 빛나는 것이죠. 마치 이런 것이죠. 현재가 좋아야 됩니다. 그래야 과거는 아름다운 추억이고 미래는 소망으로 넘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2장과 3장, 이 현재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그 일곱 교회의 이야기 구체적으로 살펴보시겠습니다. 그 일곱 개의 교회가 있는 상황은 로마 제국으로부터 박해를 받고 있었고요. 또한 그 로마 제국 안에서 다신론 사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적으로 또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우상숭배로 빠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혹이 있었죠. 그래서 일곱 교회가 직면한 그 상황은 어떠냐면은 박해와 유혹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일곱 개의 교회에 어떤 메시지를 전해주는가? 그것의 핵심 무엇인가? 그것은 예수께서 교회가 직면하고 있는 환난과 유혹을 이기라고 경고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소망을 줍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의 핵심 내용은 적그리스도의 출현이 아닙니다. 세상이 당하는 심판이 아닙니다. 교회가 당하는 마지막 환난이 아닙니다. 우리는 막 그것에 신경을 뺏기는데 그 내용도 물론 있지만 그것은 부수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핵심 내용은 무엇인가? 교회가 어떻게 환난과 유혹을 이기고 영광스러운 교회로 변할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일곱 교회도 그렇고요. 지금 교회도 그렇고요. 우리는 세속적으로 변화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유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데 겪는 어려움이 있죠. 그러나 교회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붙잡고 계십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교회를 대표하는 그 일곱 교회, 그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그 당시 대표적인 일곱 교회에게 메시지를 주시고 또한 그 메시지가 단지 그 당시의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2장 3장에서 대부분 교회가 예수님에게 칭찬과 책망을 동시에 받습니다. 에베소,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그 칭찬과 책망이 공존되죠. 그런데 칭찬만 받는 곳은 서머나와 빌라델비아 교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교회 이름을 지을 때 이 두 교회 이름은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의 이름은 들어본 적이 없으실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 라오디게아, 책망만 받았던 교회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책망만 받는 라오디게아조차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 구절은 보통 기독교인이 아닌 비신자한테 복음을 전할 때 전도용으로 쓰는 구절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덥지도 않고 차지도 않아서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이 쓸모없이 사는 그 라오디게아한테 너희들도 여전히 기회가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도 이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고 믿음으로 이겨내면 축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은 교회에게, 교회가 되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때나 지금이나요. 그래서 예수님은 계시록 끝에 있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이끌어가고자 그 당시 일곱 교회도 그랬고 우리에게도 여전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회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그것은 우리의 몫이 되겠습니다. 그것이 2장과 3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가스펠 프로젝트 스케치를 마무리하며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7개의 모습 중에 어떠한 모습을 살고 계신가요? 만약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오신다면은 칭찬을 하실 건가요? 책망을 하실 건가요? 두 개가 공존할 건가요? 책망만 받으실 건가요? 여러 가지 모습이 있겠죠. 그러나 어떠한 모습에 있으시던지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여전히 예수님께서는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기회에 어떻게 반응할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유혹과 핍박을 이기고 주님을 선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주 2장과 3장 묵상하시고 또 이번 주 본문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을 따르는 그 일을 선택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